안녕하세요, 찐우티비입니다. 제가 이걸 한번 사와봤습니다. 후. 그래서 이걸 이렇게 물을 넣어야 되는데 여기 통이 있거든요. 아, 이걸 이렇게 넣어가지고 하면 됩니다. 자, 이제 이걸 씻어야 되거든요. 방금 전에 뜨는 거라. 자, 그럼 씻고 올게요. 자, 하나, 둘, 셋. 안 되는구나. 자, 하나, 그러면 하나, 둘, 셋. 없어요? 안 되나요? 음료수 쏟았다. 네, 잠시만요. 휴지. 음료수가 들어있어요. 응? 어쨌든 없어요. 이 물개밖에 없어요. 자, 이제 진짜 씻고 올게요. 자, 됐습니다. 이렇게 씻고 왔고. 자, 이제 물이 필요하네요. 잠시만요. 아, 일단 얘를 뜯어가지고. 뜯어가지고. 음, 모래가, 모래향이 나는군요. 음, 꺼내기 싫긴 하지만 모래가 다 나왔네요. 하하하하. 뭐 여기에 있으렴. 아, 이거 여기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저희 도우미 좀 불러올게요. 도우미! 도우미! 모래가! 모래가! 응? 뭐? 일시정지? 아니요. 아, 잠시만요. 이제 됐습니다. 이제 통까지 준비했거든요. 이제 물을 콸콸콸콸 부을 시간입니다. 잠시만요. 야, 동영상이니까 뭐 괜찮죠? 엄마, 그럼 내일도 케이스 생기고 쟤, 쟤 잘하는 거네? 엄마, 내일 케이스도 생기고 쟤 잘하는 거네? 조금 잘하는 거네. 오케이.
자, 제가 안경을 가져왔어. 응? 안경을 가져왔고요. 자, 이제 물을 부을 시간입니다. 잠길 때까지. 후, 잘 가라. 내 새끼. 잠겨라. 음. 이게 끝입니다. 들어가. 에이, 잠깐. 나 너무 들어와가지고. 잠깐. 야, 잠깐만. 너무 시끄러운데. 나 징그러워. 야, 나 징그러워서 못 보겠어. 나 좀 졸려가지고. 어디에다 놔둘까? 이거. 아, 내가 여기 통이 있는 거 가지고. 에이, 너무, 에이, 너무 징그러워. 아, 너무 징그러워요. 으, 잠깐. 안경 씌워볼까? 나 지금 너무 징그러워가지고 제 저쪽에다 놔뒀거든. 확인해볼까? 확인해볼까? 확인해 보러 가시죠. 가까이 이, 이, 이쯤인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쪽에 놔놨어요. 자, 징그러운 건 이따가 보여줄게요. 자, 그럼 안녕!